경기도 이천문화원에 아이돌이 떴습니다. 경기도 문화원연합회가 주관한 지방문화원 원천 콘텐츠 발굴 지원 특화 사업으로 선정된 이천문화원이 장호원 난다라는 제목의 노래를 만든 건데요.
부르고 못 들어봤어요?
작사와 작곡은 이석진,
중간중간에 들었는데
어.
노래는 임선혁이 맡았습니다.
믹싱 전 오늘 버전을 아직 못 들었어요.
어.
하늘 높이 외쳐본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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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그럼
이 가수분을 임선혁 씨를 제가 이제 소개를 받았어요.
예. 예.
이제 문화원 직원이어서 깜짝 놀랐는데 이제 아이돌 출신이라서 아이돌 출신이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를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분이 과거에 좀 불렀던 좀 들려주고 싶은 곡을 좀 저에게 보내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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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몇 개를 들어봤는데 딱 눈에 띄는 곡이 하나가 있었어요.
어.
그 서편제 그 뮤지컬에 연가를 불렀는데 그 뮤지컬 스타일로 노래를 잘하는 것 같아서 물어봤더니 뮤지컬 과를 나왔어요.
예. 음.
그래서 아, 이분 스타일의 노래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톤도. 음.
선생님께서는 이제 워낙 대선배님이시고 또 퓨전 국악을 이렇게 하고 계셨고, 저는 이제 대중음악을 해서 제가 과연 누가 되지 않게 조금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워낙 연습할 때도 궁금한 거 많이 여쭤보고 했을 때도 너무 잘 대답해 주시고, 제가 문화원에서 일을 해서 좀 좋은 플러스 요인이 있었던 게 장호원 난다라는 이제 노래의 독수리 소년단이잖아요.
음. 음. 예. 음. 음.
그 이제 가장 전국에서 어린 독립운동 단체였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고 이해도가 좀 쉬워서 부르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예전에 음악을 하면서 이렇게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예술보다 인성이 먼저다. 예, 인간이 되어야 된다 하는 말을 했었는데 이번에 참 인성이 좋고 그래서 노래도 그렇게 멋지게 표현이 된 것 같고, 아침에 이제 엄마가 차려준 밥을 먹고 나와서 그 장호원 학교 운동장을 지나서 그 독수리가 날듯이 독립운동을 하러 이제 이천 곳곳을 다니는 내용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천에 이제 기침의 고갯길도 있고 또 어걱다리도 있고 이런 이천 지명들을 좀 가사에 집어넣어서 아, 이게 바로 우리가 걷고 다니는 매일 보는 그런 지역 땅에서 이런 어린이들이 과거에 그 시간이 다른 시간대에 이런 멋진 일을 했구나.
음. 음.
좀 현대인들한테도 귀감이 되는 자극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취지로 가사를 썼습니다.
그쵸.
저는 이천문화원 교육팀 간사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예. 음.
네, 원래 제가 아이돌 출신인데요.
예.
2014년도에 비트윈이라는 그 비트하고 윈 할 때 해서 비트를 이기자 이렇게 이기고 이기자라는 뜻인데요.
예. 비트윈? 예. 윈. 음.
네, 태양이 뜨면이라는 노래인데 대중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팬분들께 가장 많이 사랑받은 곡이라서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달려온 것만 같아서 조금 휴식을 취하려고 이제 이천에 다시 내려왔습니다.
힘들었구나. 음.
제가 원래 이천 토박이거든요.
원래 이천에서 태어나시고 학교도 여기 다니시고.
네. 네. 이제 이천에서 좀 쉬는 동안에 이제 내가 다음 계획을 한번 짜보자 이렇게 서치를 조금 하는 도중에 지금 이천문화원에서 직원을 이렇게 채용한다는 소식을 듣고 사실 내가 여기서 조금 꿈을 펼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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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역 엔터테인먼트, 예, 예,
네, 지역 엔터테인먼트로서 좀 제가 태어나고 자람에서도 불구하고
예.
내가 이렇게 이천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구나, 우리 지역에 관해서도 모르는데 내가 밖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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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수 생활을 해봤지만 이렇게 빨리 가사와 곡이 나오는 거는 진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진짜 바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게 너무 완성도가 깊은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악보 이렇게 볼 때마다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셨구나라는 게 보이잖아요.
음,
악보를 보면은.
음,
누가 되지 않을까 너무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사실 곡 연습보다 그 걱정이 더 앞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노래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저도 워낙 좋아했으니까 업으로 삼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일을 하면서 내가 다시 노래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경기도 문화원연합회에서 주최를 하셔서 처음에는 마냥 설렜죠.
음.
그냥 되게 설레고 내가 지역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라는 것도 되게 영광이었고.
아, 그랬을 것 같아요. 음, 음. 작곡가님이 어떻게 보면 데뷔를 시켜주신 거네.
네, <laughs> 데뷔시켜주셨어요.
<laughs> 솔로로.
네, 맞아요.
이야, 이게.
맞아요. 데뷔시켜주셨어요. 보통은 이제 노래 제목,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장원 난다라는 곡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다운받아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laughs> 하시는 건데.
됐구나.
<laughs> 네. 이석진 선생님께서 작사와 작곡을 해주셨고요.
이천문화원 임선혁 씨가 부른 장호원 난다.
장원 난다 많이 듣고 많이 불러주세요.
많이 듣고 많이 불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나라 방방 곳곳 서해 푸른 동해 가로질러 큰 바다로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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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로이 자유로이 난다 난다 푸른 꿈들 어걱다리 전봇대 위로 이천터미널 버스들 위로 복하천 두루미 따라 기침이 고갯길 따라 이벽저벽 이담저담 이벽저벽 이담저담 올라온다 치솟는다 빛나는 독수리 이천 하늘 높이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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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봉산 봄나물 향기 위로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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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롭게 우리말.